지난번에 했던 거 미야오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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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솔파미도 미야 미 미 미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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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안 들려주셔도 돼요. 그냥 내가 느낌적으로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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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두는 거야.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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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내려오지 말고 여기다 두고 시작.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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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그렇죠. 아까 스타카토 했던 그 느낌이 어디가 어디가 사라지고 없어요. 근데 지금 미야, 예, 스타카토로 이걸 표현하면 아 이거예요. 아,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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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그래서 제가 스타카토 이외의 발성을 많이 안 했던 이유는 여지없이 이 소리를 여기서 낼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요거 하는 이유는 미가 있기 때문에 M이에요. M. 예, 미음이 아니라 M. 영락 없어요. 딱 고양이 소리. 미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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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옹. 예, 그 소리, 그 소리. 가볼게요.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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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여기다 두고 시작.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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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그쵸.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One and 미야 미야 미야. 여기서 그대로 미야 미야. And 미야 미야 위로 위로. 그렇죠, 그렇죠. 계속 위로 두는 거예요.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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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고개 들고 여기 만드는 거죠. 시 and 이쪽으로 가버리면 나중에 얘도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면 미야 이렇게, 예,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두고 열어놓고 미야 철저하게 앞에 미야 미야 앞에다 철저하게 붙이세요. 미야 넓어지지 않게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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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거기서 예, 야옹 야옹 할 때 야옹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죠? 야옹, 예, 그런 거 하는 것처럼 미야 이게 아니라 미야 미야 미야. 예, 갈게요. 시작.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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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그렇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시 하나만 해볼게요. 미야 미야 아니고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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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더 높은 곳에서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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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더 높잖아요. 그죠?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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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그냥 시 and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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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그렇죠. 열지만 소리를 여기다 둬야죠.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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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둬놓고 하나만 더 마지막 그러니까 열어놓되 소리를 이쪽으로 보내지 말고 열어놓지만 여기다. 그래서 그 연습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꼭 이렇게 타고 내려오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편한 낮은 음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저음이 편해. 그러면 저음에다 두고 근데 나는 너무 저음은 이렇게 너무 낮아서 내기가 어려워. 그럼 중음 정도에 하셔도 되고 더 높은 음에다 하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편한 음 아무거나 잡아놓고 내가 편한 데다가 이미 예. 예. 바뀌면 포지션이 너무 아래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